어제 본문에 이어서요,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마지막 기도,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 삼십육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시되 고민하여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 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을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가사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다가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우리 같이 읽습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우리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네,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새벽에 보니 더 반갑습니다. 네.
지금 안 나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우리 중직자분들 중에서도 안 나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연락을 좀 해주세요. 네, 안 하시면 제가 직접 전화하겠습니다. 내일 안 나오실 때 시무 권사님 중에서도 지금 안 나오신 분이 계시고 연락을 꼭 해주십시오. 우리 친구분들은 해주셔서 어, 직분자들은 빠지시면 안 됩니다. 네, 빠지시면 안 되고요. 내일도 안 나오시면 제가 직접 전화하겠습니다. 꼭 같이 나와주실 수 있도록 꼭, 예, 같이 해주시길 바라고요. 어, 오늘은 두 번째 날인데요. 조금은 그 의아한 장면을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항상 그 염두를 해오고 살아오셨는데 막상 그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겟세마네의 동산에서의 기도를 오늘 보시면 조금 의아하게도 어, 조금 흔들리는 모습을 예수님이 기도 가운데 보여주고 계십니다. 문자 그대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시면 내가 고민이 너무 심해서 어, 죽을 지경이다, 그렇게 자기 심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나는 십자가를 져야 된다, 그렇게 평소에도 말씀을 하셨던 예수님이 왜 이렇게 나약한 모습을 보이실까? 두 가지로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가 그 십자가의 고통이 너무 커서 그러실까? 그런 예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고통은 그 사람이 개발해낸 잔인하고 고통스럽게 죽이는 여러 가지 방법 가운데 어, 한 가지입니다. 그러니까는 최고로 고통스럽다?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람의 악함이 충만하기 때문에 십자가 말고도 최고의 고통을 주어서 죽일 수 있는 수단은 여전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의 죽음이 왜 고통스럽고 힘드냐 하면 사람을 떼약볕에다가 나무에다가 매달아 놓는 거죠. 그 손, 여러분 손목에다가 못을 박고요. 발은 이렇게 포개가지고 발등으로 찍어서 못으로 찍어가지고 나무에다가 매달아 놓는 게 십자가입니다. 그러면 피가 철철 흐르겠어요? 조금씩 흐르겠어요? 예, 조금씩 흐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죽이는 것이 아니고 어, 그 사람의 몸에 있는 피를 방울방울 흘려내려서 피가 마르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피가 마르면 목이 말라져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목이 마르다. 그럴 땐 떼약볕 가운데 힘들기도 하고 핏방울이 계속 떨어지니까 이 육신의 그 피도 없어지지만 에이치 투 오 물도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죽는 사람은 하루 이틀 만에 죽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사람의 목숨이 질기기 때문에 때로는 며칠간, 또 어떤 경우는요 몇 주간 달려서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기록이 나와 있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갈 때, 죽을 때 맨정신으로 죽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점점 어, 이렇게 미쳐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통 가운데 정신이 미쳐서 죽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처참한 것이죠. 그래서 로마 시민권자에게는 절대로 십자가형으로 죽이는, 죽이지는 않았습니다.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래서 로마 시민권을 가졌던 사도 바울은 참수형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어떻게 됐죠? 예수님의 제자이고 히브리인이니까 똑같은 죄를 범했음에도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서 죽었던 자가 베드로입니다. 십자가의 고통이 극심한 이유는 이 몸의 하중을 견딜 수 있는 힘이 점점 빠지다 보니까 몸이 중력에 의해서 땅으로 꺼지게 될 때 이 몸이 뼈가 심장을 이렇게 누르게 됩니다. 그럴 때 사람이 본능적으로 심장이 눌려지면 정신이 혼미해지고 땀이 나고 힘들어지니까 그 못에 박혀 있는 팔과 발을 이용해서 힘껏 일어서는 거죠. 그래서 최고의 자비가 뭐냐? 어, 다리를 부러뜨려서 심장을 빨리 누르게 해서 죽이는 것이 이 십자가형의 최고의 자비입니다. 조선시대 때 사약을 먹이잖아요. 이게 최고의 자비죠, 사실은요. 사약을 먹이는 것이 빨리 죽일 수 있고 부관 참시하지 않고 죽일 수 있는 자비인 것처럼 십자가형에서도 다리를 부러뜨려서 죽이는 방식이 최고의 자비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그럼 이 십자가형이 너무 무서워서 고민되어져서 오늘 이렇게 의아한 기도를 하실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 그 삼십구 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첫 번째 기도를 세 번에 걸쳐서 기도를 하는데요. 첫 번째 기도를 이렇게 합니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잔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예수님은 고통스러워 하셨고 이런 의아한 기도를 들으셨던 것인데, 예수님의 있는 두려움 중에 하나가 육체적인 십자가의 처형도 맞을 것입니다만 예수님의 마음을 실제로 누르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노와 심판의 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고등학교 학생이 학교에서 오해를 받았습니다. 가난한 학생으로 살아가는 아이였는데요. 친구의 돈을 훔쳤다는 오해를 받았습니다. 자기가 훔치지 않았는데 훔쳤다라고 선생님에게도 오해를 받고 친구에게도 오해를 받았습니다. 그 죄를 뒤집어 썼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가 견딜 수 없어서 자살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진짜 견디기 힘들었던 게 뭐냐 하면, 나는 이 죄를 지지 않았습니다. 죄라는 것하고는 무관하게 살았던 자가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자기 아버지 하나님이 네가 그 죄를 다 지고 십자가에 달아 죽어라. 그렇게 아버지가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생명과 진리로 충만했던 예수님의 영혼에 인간이 지었던 추악하고 더러운 용서할 수 없는 죄짐이 그 예수님의 그 영혼을 짓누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 하나님의 아버지가 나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에게 손자가 있으실 것이고 손녀도 있으실 거고요. 또 부모님이시라면 자녀들이 있을 것인데, 만약에 오늘 오후에요, 아니면 아침에 그 손자, 손녀에게 순진하게 돌아오는 아들과 딸에게 아버지 어머니가 갑자기 안색을 바꾸어서 내가 너를 증오한다. 내가 너를 싫어한다. 내가 너를 버릴 것이다. 나는 두 번 다시 너를 사랑하지 않을 것이다. 너가 지었던 모든 악행에 대해서 내가 너를 보복하고 처참하게 너를 죽일 거야. 그렇게 손자하고 손녀한테 이야기를 한다면 그 아이들이 어떻겠습니까?
엄청난 고통 속에서 힘들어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이렇게 나약해 보이는 기도를 하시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지금 성부께서 성자이신 하나님을 향해 죄에 대해 견딜 수 없는 성부의 진노와 보복을 다 쏟아붓기로 작정하시고 그 잔을 마셔야 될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께서 처하신 상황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당면하신 예수님의 고통인 것이죠. 우리가 그거를 이해하면, 아, 예수님은 정말로 죄 짐을 지고 걸어가는 그러한 엄청난 고통 가운데 이런 처절한 기도를 하셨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도의 모본을 우리 주님이 보여주시는데, 첫 번째로 기도했던 모습은 뭐였어요? 아버지여, 삼십구 절이죠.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내가 원하는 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기도의 첫 번째 원칙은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시는 겁니다. 무엇을 놓고 기도하세요? 그랬을 때 그냥 이래도 좋고요, 저래도 좋고요, 그건 기도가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소원을 두시고, 하나님, 내가 진심으로 이것을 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내용과 기도를 응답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이 진실된 기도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런데 기도의 본질이 있죠. 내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이렇게 원하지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과 지혜를 믿기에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이 더 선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더 인자하십니다. 내가 기도하는데 내 계획보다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과 지혜가 훨씬 더 큰 것을 내가 믿습니다. 그러니 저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루어 주십시오. 그게 기도의 첫 번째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찾아볼 수 없었던, 그동안 하나님은 예수님과 늘 교제하셨거든요.
그런데 이번만큼은 하나님이 침묵을 하십니다. 침묵도 기도의 응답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죠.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옳다. 두 번째는 아니다. 세 번째는요, 침묵하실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침묵의 기도를 경험하시고 난 다음에 기도를 멈추는 것이 아니고 두 번째 기도를 하실 때 기도에 대한 올바른 모습을 보여주시는데요. 첫 번째 기도 제목과 다르게 사십이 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조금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사십이 절은 기도가 바뀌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마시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첫 번째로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님의 마음이 정리가 되기 시작을 하는데, 내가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하지만 두 번째 기도를 할 때 내가 마시지 않고는 안 되겠구나라는 것을 예수님이 이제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간절히 기도할 때 기도가 이제 깊게 들어가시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때에 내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답을 주시는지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그 깨달음은 뭐죠? 결국은 평안이거든요. 성도님들 왜 이렇게 물질을 모으세요? 그리고 왜 그래도 이렇게 좀 집에 대해서 우리가 집을 살려고 하고요. 왜 그렇게 하시죠? 그리고 우리가 관계를 잘 맺으려고 하는 이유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고요, 평안입니다. 좀 마음이 평안을 얻고 좀 편안하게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거든요. 근데 세상이 우리를 가만두는 법이 없습니다. 생각지 않았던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죠. 그래서 진짜 평안이 뭘까를 많은 사람들이 고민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성도님들 그렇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어떻게 하라고요? 아뢰라.
그렇게 기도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평강을 주시는데 어떤 방식으로 주십니까? 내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는 거죠. 고난은 없었던 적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뭐가 더 중요해요? 성도님들 기도하실 때 이렇게 응답 받으시기를 부탁드려요. 뭐 제가 부탁한다고 되는 건 아닐 텐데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clears throat> 누구누구야? 누구라고 할까요? 제 이름으로 찬양아, 네가 있는 곳에 내가 있어. 걱정하지 마. 네. 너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동행해. 그런 축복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고난은 없었던 적이 없고 예상치 못했던 일들은 늘 있어 왔고 시간이 갈수록 육신은 노쇠해지고 옛날에 그런 지혜들은 사라지고 어느 순간 육신의 연약함 속에서 나의 나약해진 모습을 언젠가는 우리가 볼 텐데 그런 과정을 겪어가면서 <clears throat> 마지막 큰 위로가 뭐겠어요? 찬양아, 네가 있는 곳에 내가 있을게. 그것만큼 큰 위로는 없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두 번째 기도를 하는 가운데 그렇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사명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건데 이것은 누구도 질 수 없습니다. 나 외에는, 나밖에는 이 짐을 질 수 있는 자가 없겠구나. 그것을 깨닫고 세 번째 기도를 어떻게 하십니까? 똑같이 하십니다. 하나님의 잔을 내가 마실 수 있도록 하늘의 힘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하는 것이죠. 성도님들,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제가 <clears throat> 어제도 말씀드렸는데요. 어릴 적에는 우리가 기도를 하면 다 응답 받습니다. 아직도 기억이 나요. 청년 때요. 그때 청년부가 뭐 그 시대만 해도 한참 이제 부흥을 하는 세대였으니까 청년부가 엄청 부흥하고 뭐 주일학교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때 새로운 청년들이 와서 신앙 고백을 하는데 어우, 십일조를 내가 이렇게 했더니 진짜 하나님이 갚아주시더라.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셔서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갚아주시더라. 근데 그런 신앙의 고백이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세월이 가고 직분을 맡고 지금 저희 동기들 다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중에 하다 보면 꼭 뭘 경험하죠? 침묵을 경험합니다. 예. 예전에는 그렇게 빨리 응답하신 하나님이요, 이제는 하나님이 침묵을 하시고 그리고 나의 삶의 문제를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도록 하셔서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하시는데 그 지혜가 뭐냐? 예수님이 졌던 십자가를 지도록 우리에게 하시지는 않습니다. 뭘 먼저 주시죠? 나에게 있는 내가 꼭 져야만 되는요, 그 십자가를 지도록 하나님은 먼저 크신 은혜를 저희들에게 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은혜는 어떻게 임하죠? 제가 깨달은 건 없, 이겁니다. 아, 내 생각과 내 계획을 다 내려놓고 이게 하나님의 뜻인 것 같아요. 근데 마음은 왜 이렇게 불안해요? 분명히 주 안에서 이거 좋은 거거든요. 여러분, 제가 뭘 놓고 기도하겠습니까? 교회의 부흥을 놓고. 그 부흥이라는 게 뭐겠어요? 성도님들이 다 복받고 복 받으시길 축원합니다. 예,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제 고민은 하나요. 말씀대로 어떻게 가르칠까? 사람을 기쁘게 할까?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원하시는 게 뭘까? 저는 그렇게 기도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에 보면 아, 이것도 내 계획이구나. 내 계획이구나. 그래서 기도의 마지막 단계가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요. 성도님도 오늘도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한 칠 분 정도만요. 갑자기 목사님 이 분을 뛰어넘습니까? 오 분 하시죠? 오 분. 오 분도 왜 이렇게 길게 느껴져요? 근데 오늘은 칠 분, 내일은 십 분, 목요일 날은 십이 분, 그리고 금요일 날은 십오 분.
내 생각이 있죠. 이게 옳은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장담하는데요, 우리 안의 생각은 선한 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네. 내가 선하다고 생각하는 그 계획조차도, 그 짐조차도요, 하나님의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으십시오. 다 내려놓으십시오. 두려움이 오고 염려가 찾아오고, 아, 이렇게 돼야 되는데 하는 모든 것들을요, 다 내려놓으십시오. 우리 자녀가 아, 지금이면 이렇게 돼야 되고요. 아, 스케줄대로 하면 이렇게 돼야 되고요. 그것도 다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께서 내 사업 가운데 아, 지금쯤이면 이렇게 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도대체 어떻게 하시려고 합니까? 그런 것도 다 내려놓으십시오. 교회를 향한 걱정도 다 내려놓으십시오. 물질에 대한 걱정도 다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이 하실 수 있죠. 근데 왜 침묵하시죠? 오늘 예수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 들어가 나를 부인하고, 나를 부인한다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고 내 생각과 내 계획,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은 다르다. 그리고 지금 내 생활 가운데 있었던 갑작스러운 일들이라든지 예기치 못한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 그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뭘까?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는 건요, 기도 속에입니다. 그래서 다 내려놓고 그냥 하나님 사랑합니다. 내 마음에 사랑하는 마음이 없잖아요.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먼저 주세요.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이런 두려움을 십자가 앞에 오늘도 내려놓습니다. 염려를 내려놓습니다. 원망을 내려놓습니다. 그냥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오늘은 칠 분만요. 네. 칠 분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이렇게 오늘은 같이 한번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건요, 그 가운데 아, 하나님이 이거를 회개하라고 하는구나. 지난주 어떤 성도님이 그러시더라고요. 하나님께 물어봤대요. 하나님, 제가 몸이 왜 이렇죠?
그리고 다 내려놓고 물어보았더니 하나님이 뭐를 생각나게 하시더래요. 그래서 그것을 회개를 했더니 하나님이 몸을 회복시켜 주셨대요. 더 이상 안 아프대요. 진짜로 그런 일이 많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겠어요? 회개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도 내 생각을 내려놓는 회개의 자리에 아, 이건 내가 져야 되는구나. 그리고 두 번, 세 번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일에 내 몸과 마음을 십자가에 올려드렸습니다. 오늘도 우리 실제로 그런 믿음의 기도를 우리 모두가 다 경험하셔야 됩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담대하십시오. 왜요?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주님의 뜻을 알아가는 자리에 오늘 칠 분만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계획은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교제 안에 들어가기를 소원합니다.